갓김치랑 삼겹살 대박.
삼겹살 맛있게 먹으려면 무조건 갓김치예요. 대리님, 갓김치 행사장 왔다. <laughs> 옵션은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고 가격은 육천구백 원, 만 구백 원, 만 사천구백 원이야.
와. 써다.
자, 여기서 갓김치의 중요한 점은 뭐지?
아삭한지 맛있는지.
어, 맞지. 또 중요한 점, 백 퍼센트 국산이. 속재료 전부 다 태풍 맞은 갓을 사용해서 맛이 아주 깊을 거야. 와!
팡팡 터져요?
어, 와사비 먹은 줄 알았다. 와, 여기 진짜 찐이네. 제대로 먹어보자.
지금 비주얼 미쳤어요. 와. 갓김치랑 삼겹살 대박.
삼겹살 맛있게 먹으려면 무조건 갓김치예요. 와! 와!
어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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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요?
삼겹살의 부드러운 식감과 갓김치의 아삭한 식감이 환상이야. 일로 와보세요. 갓김치랑 삼겹살 조합입니다. <laughs>
갓김치가 진짜 맛있어.
오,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번에 대통령 상 받았고 알싸하고 톡 쏘고 단맛까지 이런 김치 없을 거예요. 행사 기간 단 오 일, 목, 금, 토, 일, 월까지 갑니다. 나중에 가격 인상되니까 영상 보고 지금 바로 들어와야 돼요. 옵션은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. 가격은 육천구백 원, 만 구백 원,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
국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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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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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사.